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의 유죄 판결이 이십구일 확정되어 이날부로 교육감직을 상실했습니다. 대법원은 직권남용 권리행사방해 등 혐의로 기소된 조 교육감에게 징역 일 년 육 개월의 집행, 유예 이 년을 선고한 원심 판결을 이날 확정했습니다. 교육자치법과 공직선거법에 따라 교육감은 금고 이상의 형이 확정되면 피선거권을 잃어 퇴직해야 합니다. 조 교육감은 이날 대법 판결로 자리에서 물러나고 오는 시월 십육일 차기 교육감 선출을 위한 보궐선거가 실시됩니다. 조 교육감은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이월 전교조 출신 해직 교사 등 다섯 명을 임용하려는 목적으로 인사권을 남용해 장학관 등에게 공개 경쟁시험을 가장한 특채 절차를 진행하도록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한 혐의 등으로 기소됐습니다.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수사로 기소된 조 교육감은 혐의를 부인했지만 일 심과 이 심 법원은 혐의를 전부 유죄로 인정해 징역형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. 조 교육감이 불복했으나 대법원도 같은 판결을 내렸습니다.